사량도 도착해서 첫 번째 들린 곳이 간평반점입니다. 저희가 여기 사량도 도착하면 항상 들리는 곳인데 정말 맛있죠. 지금은 영업 종료인데 저희는 지인이라서 한 그릇 얻어먹고 가겠습니다. 자, 음식이 나왔습니다. 원래 이렇게 장사를 안 합니다. 저희는 지인이라서 오늘 이렇게 음식을 해가지고 먹는 거지, 혹시나 식사하시러 오시면 그냥 일반 메뉴 밖에 안 됩니다. 참고하세요.
어. 그래, 아, 두 개 다 깼나? 김치로 좀 안 주고 밥 그만 하면 되나?
아, 필요 없다, 필요 없다.
네, 궁금하면 됩니다.
양파는?
필요 없다, 필요 없다.
김치도?
아, 필요 없다.
어이구, 아까 그런 밥이 필요 없는데 그 국 대파 주더나?
어, 힘들어.
짜장이 그래 되던갑다, 야.
대충 먹으면 되지.
아니, 짜장이 없어서 내가 그랬는데 짜장이 되던갑다. 아, 춥다, 추워.
자, 깨끗하게 잘 먹었습니다. 역시 맛이 있네요. 자, 원래 건평반점이 오후 3시까지 영업합니다. 근데 저희 왔다고 밥 먹으러 이렇게 문도 열어주시고 밥도 챙겨주시고 해서 잘 먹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삼천포 갱물TV 갱물입니다. 자, 오늘은 볼락을 잡기 위해서 사량도로 들어왔습니다. 사량도가 지금 볼락 굵은 씨알들이 좀 나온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이렇게 사량도에 들어왔는데, 오늘 낚시할 포인트는 건평입니다. 건평. 오늘은 건평에서 볼락 씨알 좋은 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비 소개해드리고 낚시 시작해 볼게요. 자, 낚싯대는 74 UL대고요. 릴은 2000번, 라인은 0.35 에스테르 라인입니다. 그리고 쇼크리드는 0.85, 그리고 지그헤드는 노미스 지그헤드 2g, 그리고 웜, 정 안 물면 나중에 청개비도 한번 사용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은 삼천포에 있는 곰네카 사장 친구랑 같이 이렇게 사량도 들어왔습니다. 곰네카 친구도 고향이 사량도고 저도 고향이 사량도이기 때문에 사량도를 낚시 올 때 자주 이용하는 편입니다. 아직까지는 웜에는 크게 반응이 없는 것 같아요. 또 한 카다. 와. 에셀 다 날라. 왔습니다. 한 마리. 어호. 와, 한 14, 5 되는데, 알배기, 알배기. 이 조그만 놈들이 알을 배 있습니다. 벌써. 우와, 너무하네. 노란스가. 자, 작은 놈 한 마리 했습니다. 얘는 알배기라서 방생. 아, 에스텔에서 합사로 바꿨어요. 너무 지금 물이 많이 빠져갖고 잘 걸립니다. 그래서 에스텔에서 합사로 바꿨습니다.
합사 0.35, 쇼크리드 0.85 이렇게 해가지고 운영 중입니다. 아, 오늘 낚시 힘드네. 왔습니다. 어허, 15. <laughs> 딱 15. 작은 한 마리. 왔습니다. 안 되나? 안 되네. 얘도 15. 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 까본다. 오케이. 어허. 자, 똥똥한 놈 한 놈 왔네요. 똥똥한 놈. 얘는 배불뚝이 살려주겠습니다. 왔습니다. 던지는 쪽쪽히 무릎 비는데. 얘도 키. 오, 쳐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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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라. 와, 딱 볼락이가 엄청 차네요. 물이 엄청 차가워진 것 같아요. 수온이 내려간 것 같습니다. 볼락이를 잡으니까 엄청 차와요. 자, 얘도 한 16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왔어요. 어이, 너무 작은데? 아니다, 아니다. 우와. 오, 예. 얘는 한 17 정도 되는 조금 큰 놈 한 마리 왔습니다.
우와, falling bite. Falling bite 받았습니다. 와, 딱 엄청나게 많다는 소린데. 이야, 얘도 한 15 조금 넘겠어요. 야, 이런 애들 15, 6 이런 애들이 엄청나게 많은가 봅니다. 던지는데 뭐 그냥 falling bite도 물고, 참, 액션 한 두 번, 한 번, 두 번 주면 물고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7시 28분입니다. 7시 28분. 낚시 시작한 지 이제 한 1시간 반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아, 이제 한 2시간? Falling bite. 우와, 폴링입니다. 얘 좀 큰 것 같아요. 오, 야, 그렇게 크지도 않은 애들이 왜 이렇게 힘을 쓰지? 아, 알배기네. 얘는 알을 뱉네요. 얘는 보내주겠습니다. 이제 입질이 좀 많이 끊기고 잘 안 무네요. 예, 포인트 이동 좀 하겠습니다. 포인트 이동 후 찾아뵙도록 할게요. 내지 방파제로 이동해 왔습니다. 자, 내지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몇
어? 12개
그럴 때
왔습니다. 내지에도 물어주네요. 이야, 씨알은 그렇게 크지 않은데 힘이 엄청나게 좋네요. 내지 볼락. 또 입질 왔습니다. 아, 이건 쏨뱅이다. 아, 아닌데? 볼락인데? 자, 내지도 볼락이 잘 나오고 있어요. 얘도 딱 15 맞습니다. 또 볼락이다. 아, 내지에도 볼락이 잘 올라오긴 하는데 씨알이 크지가 않네요. 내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검팽이도 대부분 15, 6.
야, 이거 웜 잘 타네. 어? 웜 잘 타.
잘 타네. 쉬기네. 내지 볼락.
왔습니다. 잘해봐라. 자, 오늘 제가 잡은 조과입니다. 조금 씨알은 자라도 마리수로 많이 잡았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